거든요, 언니. 이 밑단 보여, 언니들? 요거 밑단 보여요, 이렇게? 이건 언니 어디 카피본도 아니고요. 아, 동대문 시장에서 언니 자기네들이 자체 제작하는 집들은 이 집밖에 없을 거야. 정말 예뻐. 이렇게. 요런 모양이야. 요런 모양이고요, 언니들. 바지는 긴 거 아니에요? 그냥 이거예요, 언니들. 이렇게. 응. 이렇게. 보셨어, 언니들? 이런 바지야. 이런 바지고, 바지가 긴 게 아니고, 언니 구부 바지야, 이렇게. 구부 바지고, 안에가 언니들, 이렇게, 기모가 들어가 있는 거야. 보이시죠? 요 스타일이야. 16만 100콩. 200콩. 16만 200콩. 이렇게. 이 바지는